인디언벨 구근을 한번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올 한 해 동안 어느 정도 자랐는지 그것도 궁금하고요. 구근이 얼마만큼 생겼는지 참 궁금합니다. 꽃을 예쁘게 보았는데요. 아유, 밑에 이렇게 제가 스티로폴을 이렇게 깔아서 이렇게 하였습니다. 화분의 깊이가 너무 깊을 때는 밑에 스티로폴을 깔아서 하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. 저는 이렇게 많이 합니다. 그리고 위에는 또 제가 난석을 깔았네요. 이렇게 구근을 심으면은 배수가 굉장히 잘 되겠죠. 저는 구근류는 이렇게 배수층이 잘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많이 합니다. 아직까지 춥기가 좀 있어요. 제가 말리기는 했었는데, 와, 드디어 구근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인디언벨 구근은 어떻게 생겼을까요? 꽃만 보고 구근을 못 보신 분도 계시죠? 번데기 알같이 생겼어요. 이렇게. 이것이 구근입니다. 번데기 알같이 생겼죠? 자, 크고 작고 한 구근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구근 수확할 때 참 재밌죠. 사랑초 구근 수확할 때도 재밌습니다.
이렇게 수확을 해서 상토에 묻어서 지퍼팩 같은데 그런 곳에 보관하면 됩니다. 저는 그렇게 보관하려고 합니다. 난석에 이렇게 보관하여도 됩니다. 큰 거는 이렇게 커졌습니다. 와, 대박. 와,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. 와, 와, 와. 와, 이거는 이렇게 큽니다. 제 손가락하고 비교하면은, 엄마마마, 엄마 이렇게 부러졌어요. 히, 부러져도 괜찮으려나? 아이고. 어? 이렇게 부러져도 일단은 넣어둬 봅니다. 괜찮을지, 못 쓰게 될지, 심으면 안 나오면 못 쓴 거겠죠? 제가 이렇게 심었지만은 구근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. 저는 굉장히 작은 구근을 이렇게 또 구매를 해서 심기도 하고, 또 한 포트는 백미애님께서 주셨어요. 구독자님께서 주셔갖고 한 포트 또 심었고요. 또 구근을 나눔 받은 것도 있어요. 오, 재미가 솔솔한데요.
이 아이는 보니까 완전 양다리에서는 여름에 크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꽃도 타는 경우도 있고 잎도 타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반음지 그런 데서 키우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동쪽에 햇살이 들어오는 그런 곳에서 키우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름에 제가 키워보니까 햇빛에 잎도 타고 꽃도 살짝씩 타고 그럽니다. 제가 원래 처음 이렇게 키워봤어요. 키워서 꽃도 보고 했는데 그렇더라고요. 이 아이는 위에 살짝 섞고 섞고, 요런 아이도 있네요. 이 아이가 묵은둥이일까 궁금해지네요. 이거는 버려야 되겠어요. 버리고, 이렇게 중간에 부러지기도 하네요. 자, 지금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가 다 수확하고 한 번 더 찍어 볼게요.
수확한 인디언벨 구근이에요. 요만큼 수확했습니다.